안녕하세요. 동일프라텍 대표 김지연입니다. 동일프라텍은 음료용 빨대를 제조하고 있고요. 디앙은 생분해되는 스트로의 브랜드 이름입니다. 디앙은 동일프라텍에서 생분해 빨대를 개발하면서 만든 브랜드인데요. 이제 동일의 D와 I의 합성어, 그리고 입에 앙하고 문다는 뜻을 모아서 만든 의미가 있고요. 음료보다 입에 먼저 닿는 빨대니까 안전하고 깨끗하게 만들겠다라는 의미를 담았습니다. 저희는 원래 플라스틱 빨대를 만드는 회사였어요. 근데 이천십팔 년도에 이제 거북이 코에서 빨대가 나오는 장면이 이슈가 되면서 저희도 이제 플라스틱 빨대를 안전하고 깨끗하게 만들겠다는 의미는 있었는데, 아, 이게 이 자원이 선순환되는 그런 구조는 생각하지 못했구나라는 걸 굉장히 죄책감을 느껴서, 그러면 이렇게, 어, 자원이 만들어졌을 때 선순환이 되는 소재가 뭐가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네, 생분해가 가능한 소재를 선택해서 이제 지금 그 제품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저도 생분해라는 소재는 잘 모르는 분야라서 소재를 선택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있었어요. 특히 이제 친환경이라는 그 의미가 어떤 의미인지가 알면 알수록 좀 더 어려워지더라고요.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는 어, 다시 땅으로 돌아가서 생분해가 되는 게 당연히 친환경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어, 친환경의 의미는 뭐 자원 재생도 있고, 그리고 뭐 탄소 배출을 저감하는 부분도 있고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충족하는 여러 소재들을 다 한 번씩, 한 번씩이 아니죠. 거의 뭐 수백 번씩 만들어 보게 됐고, 한 약 일 년 정도 개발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안전하게 인증까지 나올 수 있는 빨대를 개발하게 되었고, 이제 지금 현재 그게 디앙이 되었습니다. 이거는 천연 소재이긴 하지만 그래도, 어, 플라스틱의 아주 큰 범주 안에는 들어가는 소재이기도 해요. 근데 플라스틱은 크게 석유계와 천연계로 나눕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이제 천연계라고 볼 수가 있고요. 보통 플라스틱 빨대가 분해되는데 오백 년이 걸린다고 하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이제 일정 조건 안에서는 백팔십 일 안에 분해가 되면 이제 인증을 주고요. 이제 친환경 인증을 주고, 만약에 그 인증 조건이 아니더라도 뭐 예를 들어 그냥 뭐 땅에 화단에 버렸을 때라도 수년 안에 빨리 분해가 됩니다.
우선은 단점을 먼저 말씀드리면 어, 신소재다 보니까 아직은 이제 상용화 되기가 이제 시장 형성이 좀 덜 돼 있고, 그리고 가격이 좀 비싸요. 소재 자체가 플라스틱에 비해서 비싸고, 그리고 아직은 이제 상용화가 안 됐다 보니까 수급이 좀 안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네, 장점으로는 저희가 어, 플라스틱하고 사용감이 굉장히 똑같아요. 어, 저도 만드는 사람으로서 플라스틱하고 이제 비교를 했을 때 구별을 하지 못하, 못해요. 그래서 박람회 같은 걸 나가면은 육안으로는 구별하기 어렵고, 또 이제 물에 하-, 오랫동안 담궈놔도 형태의 변함이 없어요. 정말 플라스틱하고 똑같거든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여러 가지 친환경 소재들이 많아요. 식품으로 만든 쌀빨대라든지 아니면 요즘에 많이 쓰시는 뭐 종이빨대라든지 그런 부분들은 아무래도 이제 물에 들어갔을 때 흐물흐물해지는 게 많고, 또 정말 저는 다회용 빨대가 진정한 친환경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스틸이나 아니면 유리 빨대 같은 경우에는 음, 그것들이 단점이 약간 위생적으로 조금 힘들고 소지하고 다니기가 힘들다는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Diang 빨대는 저희가 정말 해썹 설비에서 깨끗하게 만들기 때문에 위생적으로도 안전하고, 또 요즘 같은 코로나 시국에 요새 위생용품으로서 많은 사람들의 입이 닿지 않게 좀 깨끗하게 쓸 수 있는 제품입니다. 전분이나 옥수수 빨대라고 해서 옥수수를 막 갈아서 만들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 당연히 이제 물에서 풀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희는 옥수수를 갈아서 만든 게 아니라 옥수수를 이제 발효시켜서 만든 성분으로 이제 다시 가공을 했기 때문에 그냥 물성은 플라스틱하고 똑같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 생분해 소재가 그 내열 온도가 플라스틱보다는 낮아요. 우려하시는 것만큼 이게 뭐 설탕처럼 녹아서 없어지거나 하는 건 아니고요. 이게 천연 성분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 혹시 싶어서 저희가 육 개월마다 한 번씩 그 위생용품 시험 공전에 의한 테스트를 합니다. 주로 하는 성분들이 그런 어떤 중금속이라든지 뭐 망간, 뭐 크롬 이런 중금속이나 이제 유해물질들을 이제 검사를 하게 되고요. 일정 온도에서 그 성분이 검출되는지 검출되지 않는지를 보는 겁니다. 맞아요. 이게 부패되는 걱정을 할 수도 있는데요. 우리가 만들어진 다음부터 이미 눈에 보이지 않는 분해가 시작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 기간이 이제 상당히 천천히 더디게 진행이 되는데요. 저희 제품 같은 경우에는 유통기한을 이 년 정도로 잡고 있어요.
저희 제품을 선택하시는 분들은 보통 종이 빨대를 사용하시다가 불편함을 느끼고 저희 빨대로 이제 어, 다시 교체를 하시는 경우가 제일 많고요. 그리고 창업하시는 분들, 우리 카페는 친환경 카페 컨셉으로 이제 친환경 제품들을 이용해서 소비자들한테 제공을 할 때 그때 제일 많이 선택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저희가 아무래도 이제 디앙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어, 아직은 형성이 많이 안 됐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구매하시는 분들에게는 이제 작은 어, 표시를 할 수 있게 어, 선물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어, 테이블 위에 올려놓으면은 여기는 친환경 카페입니다 라는 문구가 써 있죠. 저희가 빨대부터 시작을 했지만 이제 친환경 제품을 찾는 분들이 빨대만 찾는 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빨대와 함께 쓸 수 있는 이제 뭐 카페 용품, 그리고 tableware들, 그리고 같은 소재를 사용한 뭐 생분해 소재, 친환경 소재를 사용한 이제 피크닉 용품, 뭐 캠핑 용품 등으로 점차 이제 확대를 할 예정이고요. 우선 소재에 대한 개발은 끊임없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러 가지 소재를 배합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어떤 배합이 최적의 배합인가, 얼마나 더 빨리 썩느냐, 그리고 우리 몸에 더 얼마나 안전한지, 이거는 계속 연구를 해야 되는 숙제 같은 거고요. 좀 더 이제 더 나은 방향이 나오겠지만 어, 현재 하고 있는 생각은 이제 크게 두 가지 방향이에요. 그게 플라스틱이 됐든 뭐 생분해 소재가 됐든 어쨌든 세상에 나왔던 자원은 우리가 선순환을 할 수 있도록 리사이클링이나 재사용이나 업사이클링을 통해서 끝까지, 마지막 폐기까지 잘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로는 그 자원이 언젠가는 폐기될 때 폐기를 어떻게 선순환을 시킬까 연구를 해야 되고, 그 방법 중에 하나로 저희는 농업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뒷면에 보시면 이렇게 생물들이 자라고 있는데요. 이런 생물들의 배양토나 어떤 퇴비들을 생분해 소재를 통해서 다시 선순환 될 수 있도록 개발 연구하는 게 저희의 목표입니다. 정말 마음은 저희가 정말 애정을 가지고 애써서 사회에 나가서 가치 있게 쓰이길 바라는 마음으로 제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무분별하게 쓰거나 뭐 마음대로 버리거나 어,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는 마음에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빨대를 쓰지 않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제가 이제 빨대를 만들면서 이런 말을 하는 게 좀 아이러니할 수도 있지만 저희는 저희 제품이 꼭 필요한 곳에 가치 있게 쓰이길 원하고, 가치 있게 쓰인 다음에 다시 가치 있게 자연으로 다시 돌아갔으면 하는 바람에서 네, 꼭 부탁을 드립니다. <laughs>